사무관님께서 어, 소개해 주신 바와 같이 저는 부산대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특수교육과에 근무하고 있고 어, 제 전공은 에이비에이입니다. 그 지금 뭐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삼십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한 시간인 줄 알고 슬라이드를 많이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후루룩 훑고 지나갈 겁니다. 알겠죠? 설마를 써야 되는데 <laughs> 큰일 났네. 그렇습니다. 코로나 십구 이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저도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뭐 연수라든지 강의를 해보는 거는 거의 이월 달, 일월 달 이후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방역이다, 뭐 마스크다, 뭐 이러면 난리도 아니죠. 지금 학교 일선 학교 현장에서도 어, 선생님들께서 아침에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소독, 소독약 뿌려가지고 닦고 이게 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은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이 지금 여기 계시는 프로 기사분들은 아마 자폐성 장애인 분들을 많이 만나 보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또는 뭐 여러 가지 활동을 진행하시더라도 그 속에서 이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는 우리의 고민을 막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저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 전공은 이제 응용행동 분석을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해외 나갈 때 응용행동 분석이 뭔지도 모르고 나갔어요. 그랬는데 어, 합격을 줬길래 저는 가니까 우연치 않게 응용행동 분석을 전공을 했고 어, 지금 좀 Board Certified Behavior Analyst라 해가지고 박사급 응용행동 분석가, 뭐 국제행동 분석가 자격증 가지고 있고 버지니아주 Licensed Behavior Analyst 라이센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자격증이고 저는 나중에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어, 여기 지금 제가 처음 근무했던 학교예요. 지금 선생님들께서 만나시는 만나셨던 발달장애인 분들, 에이에스디 학생분들은, 아, 에이에스디 분들은 어, 주로 연령대가 어떻게 됐었습니까? 주로 아까 전에 영상에는 거의 성인기 자폐성 장애인 분이셨고 거의 주로 성인이셨죠. 저는 처음에 근무했던 이제 만 십구 개월부터 만 오 세 학생들을 데리고 수업을 이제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학생들을 가르쳤죠. 그래서 풀타임으로 가르쳤고, 어, 지금 우리 청근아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나이 때에 아, 교과서적으로 배웠던 여러 가지 양상들이 이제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보면 자해행동도 나오고 tantrum도 tantrum이라고 우는 행동도 나오고 stereotypy라서 이런 상동 행동들도 나오고 이런 것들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언어 발달에 있어서 지연도 보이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여기 한 일 년 넘게 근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저는 또 특이하게 여러분들은 만나시지는 않겠지만은 정서행동장애 학교에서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여기는 품행장애 학생들만 모여 있어서 굉장히 심한 이런 자해행동, 뭐 공격행동 등등을 보이는 다른 장애 영역이었고 여기서 근무했었습니다. 우리 학급 사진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게 요즘에 쇼미더머니 다시 하던데 쇼미더머니 사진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담임으로 이제 근무를 하게 되는데 여기는 이제 서서히 여러분들 연령대 그 뭡니까 이제 다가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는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까지로 구성되어 있는 특수 학급에 제가 담임을 맡았어요. 그러면 전부 다 어, 대부분 학생들이 에이에스디로 이제 어, 만 오 세, 미, 뉴욕주 같은 경우 저는 뉴욕주에서 근무했거든요. 뉴욕주에서는 만 오 세 이상이 되어야지 외형적으로 어, 어, 뭐죠? 외형적으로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외형적인 장애가 있지 않으면 만 오 세 이전에 뭐 진단을 내리기도 하지만 만 오 세 이후에 일반적으로는 어, 에이에스디로 진단을 내립니다. 그러면 이때 나이대가 되면은 이제 에이에스디로 진단을 받게 되죠. 그래서 에이에스디 학생들이 모여 있는 어, 학급이었다. 그래서 자해행동 있었다. 아, 굉장히 심했습니다. 여기 학생들 보면은 저 뭐 다 허가는 얻은 거기 때문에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자해행동이 너무 심해가지고 뭐 어, 이런 눈에 핏발이 터진다든지 항상 멍이 어, 얼굴에 있는 경우도 많았고, 그다음에 ambulance도 많이 불렸어요. 그래가지고 뭐 실습 다니고 이랬더니, 그러면서 또 여기 있는 학생들은 이제 오 학년까지로 구성되어 있는 학생들이었고, 마찬가지로 어, 뭐 자해행동, stereotypy, 상동행동, vocal stereotypy, 음성 상동행동, 아까 echolalia 말씀하셨는데 반향어 같은 것도 굉장히 많고, 음, 뭐 그럼요. 어, 주말에 뭐 했어요? 주말에 뭐 했어, 미스터 초이, 나는 뭐 했어? 이런 식으로 어, 보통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아까 전에 우리 청근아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뭐 여러 가지 사회성 증진 프로그램들을 많이 저희도 많이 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막 여러 가지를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보니까 게임기 하나 던져주니까 모이더라고요. <laughs> 그랬던 기억도 나고, 그러면서 아름바둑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어떤 게임의 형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게임이라는 매개체를 이용해서 서로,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어, 시도가 나올 수 있고 굉장히 중요한 어, 매개체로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한된 관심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청근아 교수님께서. 그러고 보면은 텔레토비 보이시죠? 텔레토비, 텔레토비. 그러니까 영어로는 랄라라고 하는데 나나죠, 한국어로는. 아, 여러분들은 그 세대가 아니군요. 텔레토비 세대가. 저 때는 테, 그랬는데 텔레토비. 그리고 우리 학생 중에 한 명은 텔레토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텔레토비를 매개물로 이용하여 여러 가지를 갖췄어요. 뭐 영국이 어디에 있다. 어, 텔레토비가 어디에 있냐고 궁금해하더라고요. 텔레토비 그 동산 나오잖아요. 맨날 돌아가는 거. 그 하면은 그 동산이 어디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한테. 그럼 아 그래, 텔레토비는 비비씨에서 만들었으니까 영국에서 만들었다. 그럼 영국이 어딨냐. 그때 이제 막 구글맵이 나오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막 보여주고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어, 뉴욕주에 있는 학교라서 제가 그 자연사 박물관도 데리고 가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교감 생활을 하게 되는데 여기부터 이제 성인기 학생들이 있습니다.
성인기 분들은 만 미국 특수교육법에 따르면은 만 이십일 세까지 특수교육 대상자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나이로는 스물세 살까지도 되겠죠. 어, 굉장히 성인기까지 가르치게 되고 어, 이때부터 이제 만, 어, 만 이십일 세 정도 되면은 이제 보통 우리끼리 얘기할 때는 트랙을 선택하게 돼요. 어, 자립 생활을 하고 그룹 홈에 살면서 직업을 가지고 사는 그룹이 어느 정도 나오게 되고, 아, 그럼, 어, 또 다른 그룹은 어느 정도 좀 더 높은 수준의 보호가 필요하면서 자립 생활을 만들어야 되는 그룹 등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성인기에 올라가면 갈수록 더 중요해지는 것이 여가 활동이더라고요. 보니까 여가 활동을 어떤 식으로 지도하고 여가 활 여가 시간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 그 시기에 자폐성 장애인에게 삶의 질을 가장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어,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저한테 에이에스디 특성과 전략 이런 거를 말씀하시는 이미 앞에서 다 말씀해 주셨거든요. 사실 특성은 의대 교수님께 듣는 게 제일 에프엠입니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지금 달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십 분 남았거든요. 달려볼게요. 한번. 그럼 발달장애라고 보통 아까 전에 우리 김용집 회장님께서도 말씀하신 발달장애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는 발달장애, 자폐성 장애 어떻게 차이가 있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발달장애라고 하는 것은 보통 발달장애인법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인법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발달장애는 지적장애, 우리 예전에 정신지체 이렇게 불렀던 거 있죠. 지적장애인과 자폐성 장애인을 두 개를 통틀어서 일반적으로는 발달장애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발달장애인 수가 실제 장애인 수에서 가장 큰 장애 영역으로 차지하지는 않았었어요. 그런데 통계를 보니, 국가 통계를 보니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장애 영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학, 학령기 장애인들 있죠. 학령기 장애인분들. 그러면 특수교육 대상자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미 발달장애, 지적장애와 자폐성 장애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 웨이브가 이제 성인기로 올라가면은 더 급속하게 증가되겠죠. 지금 현재 상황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폐성 장애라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어 뭐 다른 사람과 관계를 잘 맺지 않는다. 그 다음에 엉뚱한 말을 반복한다. 우리 일반적인 용어로 얘기를 할 때. 그 다음에 특정 행동을 반복하거나 특정 관심이라든지 활동에 집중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등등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까 전에 원인도 말씀하셨고요. 그렇습니다. 아까 전에 그 triad deficit을 해가지고 세 가지 결함 특성을 디에스엠 포에서 얘기를 하고 있었고, 이제 디에스엠 파이브 되면서 이제 두 가지 결함 특성을 크게 묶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도 사회적 상호작용 결함, 결함, 의사소통에 있어서의 질적인 결함, 어, 발달 지연, 어, 그리고 특정한 관심과 제한된 행동, 관심 이런 것들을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 주신 이런 디에스엠 파이브고, 보통 제가 미국에서 근무할 때 교장 선생님이나 교감 선생님들 뒤에 이런 컬렉션을 가지고 있는 게 약간 훈장이더라고요. 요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
그래서 저도 이거를 컬렉션 한번 모아보는 게 우리 청근아 교수님 아마 디에스엠 한 이부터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이 컬렉션을 모으는 게 이게 훈장이 저 한번 모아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일반인 분들께서 생각할 때는 자폐성 장애는 당연히 이럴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아까 전에 우리 청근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장애 영역 중에서 특이하게 자폐성 장애만 스펙트럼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죠. 그래서 굉장히 상동행동에 만약에 특정 상동행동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상동행동의 형태가 너무나 다양하다. 음성 상동행동이라고 보인다고 얘기하더라도 그 음성 상동에다 vocal stereotypy의 형태도 굉장히 다양하다. Echolalia라고 하더라도 그 형태는 너무나 다양하다. 하지만 조금만 뒤로 떨어져 보면은 군대 갔다 오신 분들 탄착군이 형성된다. 그래서 스펙, 뭐, 빨주노초 탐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영상을 많이 준비를 했는데 한번 요거를 볼까요? 여러분들께서 만나셨던 아마 어, 에이에스디 학생들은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어머니가 유튜브에 계속 영상을 올려주고 계세요. 자기 아들을 키웠던 영상들을. 그냥 한 사례인데 집에 있는 수영장에서 수영을 시키려고 하는데 그게 싫다고 지금 자해하고 울고 있는 상황입니다. 플레이를 터치 스크린이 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 보면은 이렇게 자해를 하고 소리를 내면서 제가 듣기로는 아름바둑을 하면서 한 백여 분의 그 자폐성 장애인 분들이 참여해 주셨다고 들었는데 이런 분은 아직 안 만나보셨죠? 더 확대되고 보급되면 이런 분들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께서 이렇게 질질 끌고 가고 계신데 유튜브에 이제 올리면 이거 아동학대로 잡혀갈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영어로는 하키 안전장비를 바지 안에 입고 있어서 안전하게 끌고 갈 수 있었다라고 적혀 있었고 좀 전에는 뭐 이런 자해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다음 아, 제가 넘기겠습니다. 그러면서 시간 관계상 넘기고요, 넘기고요, 넘기고 아 요거 한번 볼까요? 이거를 보시면은 아마 아마도 이렇게 손을 팔락거린다든지 특이한 소리를 내, 요 정도는 만나보셨을 것 같아요. 맞죠? 아름바둑을 하시면서. 그래서 영어로는 vocal stereotypy, 뭐 피지컬 어, 어, stereotypy 하기도 하고 일반적인 stimming이라고 보통 표현을 많이 해요. Stim, stim, stimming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던데.
보시, 보면은 흥분될 때도 더 하기도 하고, 맞죠? 싫으면 또 싫다고 더 하기도 하고 이러는 경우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은 결함 특성만 있는지 우리 자폐성 장애인들이 실제적으로 우리 보통 얘기를 할 때 시각적 학습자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비주얼 러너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지금 아름바둑 하실 때 보면은 뭐 숫자가 적혀 있기도 하고 그 저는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떠한 순서라든지 놓는 순서라든지 규칙을 설명하는 시각적 단서를 같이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자폐성 장애인분들은 시각적인 단서에 좀 더 잘 반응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각적인 단서를 추가적인 자극이 주어졌을 때 더 잘 반응하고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시각적인 학습자로 보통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례를 보여드리겠지만 사례를, 사례를 보여드리겠지만 뭐 시각적 스케줄을 이용한다든지 규칙을 시각적인 사진이라든지 뭐 관련 사물이라든지 뭐 부분 사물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시한다면 자폐성 장애인분들은 훨씬 다 잘 이해하고 따를 수 있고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 또 안정적인 생활 패턴 속에서 특정 패턴 속에서 안정감을 느낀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은 아, 이 시간에는 항상 이것을 해오고 그 다음 시간에는 이걸 하고 이거 한 다음에는 이걸 하고 그러한 패턴들을 익숙해지면은 그 패턴 속에서 훨씬 안정감을 느낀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유가 뭐냐? 왜냐하면 변화에 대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보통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러한 특징을 오히려 잘 이용한다면은 교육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굉장히 환상이 있으실 수도, 있으실 수도 있는데 가끔씩 자폐성 장애인 분들 중에서 특이한 어, 지식의 섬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바다가 이렇게 쫙 있잖아요. 그러면 섬이 하나 딱 떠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지식의 섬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특정 영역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 특정 영역의 어, 지식을 한껏 가지고 있는 거죠. 아까 전에 청근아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C 클래스가 어쩌고 저쩌고 어떤 자동차 어, 모델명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 특성. 그다음에 우리 그거 가짜라던데 실제 사례는 그 뭐죠? 굿닥터? 굿닥터. 아, 아, 바둑만 두시나요? 굿닥터. 굿닥터 보면은 막 뭐 자폐성 장애 뭐 서번트 증후군이다 막 이러면서, 근데 실제 사례는 아니랍니다. 뭐 그런 뭐 그런 식으로 특이한 어, 능력을 뭐 역량을, 능력이라보다는 어, 굉장히 어, 좀 어, 협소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분은 실제 사례입니다. 어, 스티븐 어, 윌셔라는 화가인데 뭐 혹시 들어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자폐성 장애인 분이시고 어, 도시를 이렇게 드로잉으로 하시는 분이에요. 도시의 어, 실제 도시의 모습을 큰 화면에 한 번도 틀리지 않으면서 이렇게 한, 한 번의 드로잉을 쫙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리고 도시 풍경 전문 화가, 자폐성 장애인. 그리고 음악을 들으시면서 영상을 나중에 찾아보십시오. 되게 신기합니다. 음악을 탁 들으면서 계속 그림만 그리십니다. 그래서 뉴욕 그림도 그리시고 어떤 그림도 그리시고 이래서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아, 이 시대 이 세대는 아니실 것 같은데 이 시대실 것 같은데 맞죠? 레인맨. 요즘에 학부생들이 모르더라고요. 톰 크루즈가 이런 거 나왔다, 뭐 더스틴 호프만 누군지도. 여기 보시면은 수학이라든지 경우의 수라든지 그 다음에 굉장히 단순한 순서에 대한 암기에 대해서 특정한 어, 어, 특수한 능력이라고 표현하기 그렇지만은 어, 있다 이렇게. 어, 그래서 저는 잘은 모르지만은 저는 인문사회학도라서 잘은 모르지만은 저, 저 뭡니까 우리 수학과 교수님도 계신데 이 수지 않습니까? 이거 보면 경우의 수고 그래서 굉장히 어, 좋은 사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김용직 회장님이 계셨었는데 지금 발달장애 학생을 위한 국립특수학교를 지금 짓고 있거든요. 보면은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특수목적 특수학교라 해가지고 문화와 예술의 어, 능력을 가지고 있는 발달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전국 단위로 모집하게 된 이천이십삼 년 국립특수학교 무료고, 지금 홍보하는 이 물건 파는 사람 같은데 국립이에요. 국립 그냥 무료고 기숙이고 그 다음에 부산의 가장 사 대 번화가 중에 한 군데인 장전동에 아세요? 부산 장전동 모르시죠? 금정구 있습니다. 부산대학교 메인 캠퍼스에 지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지금 개교를 하고, 그래서 혹시나 특이한 재능이 있거나 바둑이라든지 있으면은 어 뭐 예술적 재능, 뭐 이런 문화적 재능이 있다면 여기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해보고요. 뭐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어, 템퍼스에. 그러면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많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국가통계단 가장 크게 증가하고 있는 장애다라고 하고 어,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폐성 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의료적 중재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고 교육적 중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면 어, 그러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기관들도 있습니다. 넘어가고요. 그렇다면은 부모님들이라든지 임상가 분들께서 굉장히 어, 이 자폐성 장애인 분들을 위하여 어떠한 교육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렇겠죠? 그러면 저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 우리 의대 교수님께서 죄송한데 요번에 United Surgeon General이라 해가지고 그 미국의 보건복지부의 보, 그 의료국, 의료, 의료국, 의료보건국에서 어, 제공하는 보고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나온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때 한참 autism에 대한 어, 관심이 많아질 때였거든요. 그러면서 이 보고서에도 국가 보고서에서 연방정부 보고서에서 에이에스디 autism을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중재가 어떤 것인가 학술 논문을 삼십 년간 쭉 분석해 본 거예요. 학술지 논문들을 분석을 해보니까 에이에스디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주요 목표가 돼야 되는 것은 아름바둑이 강조하고 있는 사회적 행동, 그리고 아름바둑을 통해서 서로 우리 대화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언어 행동.
그 다음에 아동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여러 가지 문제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최소화시켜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렇다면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방법들이 뭐가 있는가라고 또 조사를 해본 거예요. 조사를 해보니 응용행동적 분, 응용행동적 방법이 효과가 있더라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미 보고서가 나왔던 겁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어, 정부기관이라든지 과학기관에서도 어, 에이비에이를, 전 에이비에이 빠는 아니지만은 에이비에이가 가장 recommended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또한 의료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학 저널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고요. Pediatrics라는 저널에서도 얘기하고 있고요. 아, 좋습니다.
효과를 볼 수 있느냐를 놓고 논란이 있어 왔는데요. 최근 미국에서 조기 치료로 완치를 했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박용찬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믿지는 마셔요.
미국에서 태어난 제이크가 자폐 증세를 보인 건 생후 십칠 개월째.
그냥 뉴스 문구일 뿐입니다.
At first, he stopped responding to his name, and then he stopped playing. Then by his second birthday, he stopped speaking entirely.
충격을 받은 제이크의 부모는 수소문 끝에 에이비에이라고 불리는 전문 치료를 받게 했습니다. 에이비에이 치료법은 자폐아가 반복 학습에 응할 때마다 보상을 해주는 행동 치료 방법.
Jake. Good looking, good boy.
조기 발견이 우선돼야 하고 전문가 치료를 꾸준히 받아야 치료 효과가 크다는 권유에 따른 겁니다.
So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o be uh, alert for those symptoms and then get into intervention right away.
제이크의 경우도 하루도 빠짐없이 전문가와 마주 앉아 매일 두 시간씩 일 대일 치료를 받았습니다. 치료를 받은 지 일 년 뒤 제이크는 말문을 열기 시작했고
My name is Julie. My name is Jake. Oh, you're the best.
급기야 치료 사 년 만에 자폐의 악몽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최근 미국 자폐연구재단이 자폐아 마흔여덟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 이 년간 관찰 조사한 결과 전문가 치료를 받은 그룹에선
뭐 요 정도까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린다고 해서 에이비에이가 답은 아닙니다. 그렇죠? 그냥 이러한 보도가 있었고, 그다음에 에이비에이 좀 전에 보면 약간 과장된 부분도 있어요. 뭐 에이비에이를 통해 가지고 말 못하던 애가 갑자기 말을 하고 I'm Jake 이렇게 얘기하고 자기 스스로 나는 자폐 악몽에서 벗어났다라고 인터뷰하고 이런 이런 사례는 극히 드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어, 과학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교육적 중재 접근법 중에 하나다라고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응용행동 분석이라는 건 어떤 것인가? 학문입니다. 교육과 학습에 대한 과학에 대한 학문이고요. 아까 전에 과학자 말씀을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트레이닝을 받을 때는 저는 behavior scientist라고 보통 행동과학자라고 트레이닝을 계속 받았었습니다. 뭐 그랬던 부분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고전적 조건화니 조작적 조건화니 그다음에 뭐 토큰이니 토큰 경제니 뭐 한 번쯤은 들어보셨던 그런 부분들이 다 여기에 포함되는 학문에 포함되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보셨을까 나중에 어, 어, 설명을 해주죠. 뭐 피비에스라든지 긍정적 행동 지원이라든지 그다음에 디티티라고 뭐 어, 개별 시도 훈련이라든지 뭐 팩스라 해서 그림 교환 의사소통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 대부분 어, 응용 행동 분석이라는 학문에서 나왔습니다. 거기에서 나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은 뭐 에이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가장 방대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 보통 evidence라고 보통 얘기를 evidence based intervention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가장 방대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 중재 접근법 중 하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fads라고 해가지고 그 pseudo science, 유사 과학들을 쳐낼 수 있는, 유사 과학들을 쳐낼 수 있는 기준으로서 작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증거라는 것이 연구를 통해서 입증되어 있는 효과. 어, 그래 따라서 보면은 자폐성 장애인 분들을 만나보시면서 부모님 보호자분들을 만나보시게 되면은 막 유행을 많이 타기도 해요. 보면은 이런 치료실이 좋다더라, 이런 치료가 좋다더라, 막 이렇게 갔다가 저렇게 갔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가장 방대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 접근법은 유행이 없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보통 얘기를 할 때 어떠한 문제 행동, 선생님들께서 만나셨던 자폐성 장애인 분들이 보였던 여러 가지 어떤 행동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행동들이 있다면은 그러한 결함적인 행동들을 단순히 감소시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행동들을 가르쳐 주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합니다. 대표적으로 아름바둑이 될 수도 있겠죠. 바둑, 바둑 활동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바둑 활동을 좋아하면 우리 생각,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 다리를 떤다든지 아니면은 뭐 우리도 어떤 행동들을 하잖아요. 뭐, 뭐 머리를 뽑는다고 머리를 꼬은다든지 뭐 손톱을 물 그런데 우리가 재밌는 뉴스, 뭐 재밌는 뉴스는 재미없죠. 재밌는 티비 프로그램을 볼 때, 뭐 놀면 뭐하니 요즘에 핫한 뭐 놀면 뭐하니 볼 때, 뭐 아, 안 보시는군요. 도대체 프로 바둑 기사님들은 뭘 보십니까? 바둑 티비를 볼 때, 맞아. 바둑 티비를 볼 때 우린 조용히 보고 있잖아요, 맞죠? 아닌가요? 네, 그래서 그때는 조용히 보고 마찬가지예요. 자폐성 장애인 분들도 내가 적절한 행동을 통해서 어떠한 강화제를 얻을 수 있을 때 다른 행동을 통해서 그 문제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떠한 교육적 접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감소시키기보다는 다른 대체 행동을 증가시킬 수 있는 교육 활동들이 필요한데, 거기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강화라는 겁니다. 이 분 남았네요.
그렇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렇다면은 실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보면은 어떤 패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 어, 구조화하는 거, 아까 전에 말씀해 주신 천근아 교수님께서 구조화되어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제일 먼저 말씀드리는 것은 어떠한 공간을 구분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우리 바둑 두는 공간, 이 공간은 다른 활동하는 공간, 이 공간은 또 다른 활동하는 공간. 그러면서 그 동일 공간 내에서는 항상 특정 활동이 반복되는 공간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자폐성 장애인분들 이 공간에 가면 어 이제 바둑할 시간이야. 요 공간에 가면 아 쉬는 시간이야. 이 공간에 가면은 다른 거 뭐 놀면 뭐하니 볼, 아 바둑 티비 볼 시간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교실 환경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바둑을 혹시 지도하는 환경이 있다면 그 환경도 한번 두 개, 세 개 정도의 공간으로 나눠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어떠한 스케줄을 만들어 보시라는 겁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시각적인 학습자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시각적으로 이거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뭐 하는 시간이에요. 이거 하는 지금은 어떻게 표현해요? 백, 백을 둘 자리예요. 지금은 흙을 둘 자리입니다. 지금은 집을 세, 집을 센다고 하죠. 맞죠? 흙집을 세고 백집을 셀 시간입니다. 그런 것들을 한번 그러한 순서들을 시각적인 스케줄로 만들어 보시라고. 실제로 발달장애인 분들을 만나는 어떠한 어떻게 보면 어떤 서비스, 여가 서비스의 제공자가 되실 수도 있고 지도의 개념이 될 수도 있는데 중재 서비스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한번 고민해 보시라는 겁니다. 이분들을 위한 중재 서비스의 의미 또는 치료 서비스의 의미, 분명히 어떠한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서비스라는 거죠, 지금은. 그렇다면은 제일 중요한 것은 과학적인 중재 절차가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아까 전 나중에 그 사례도 말씀드리겠지만 실제적인 증거를 보여주시는 지금 어떤 효과를 말씀을 해주실 거지 않습니까? 아름바둑도. 그런 식으로 증거를 쌓아 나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거기 안에다가 어떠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 중재 절차를 추가해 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말씀드려요. 자폐성 장애인 분을 위하여 어떠한 교육적 서비스를 제공할 때 우리 보통 교육은 예술이 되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술이 되어야 되는가? 과학이 되어야 되는가? 고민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바둑은 과학이지 않습니까? 우주의 과학을 담고 있잖아요. 그 해답을 찾는다면은 야외 학습도 가능해지고 줄 세우기도 가능해지고 사회적 상호작용 향상도 가능해지고. 그러면 에이에스디와 에이에스디 학생들을 위한 마법과 같은 방법이 무엇인가? 있습니다. 관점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들께서 이제 자폐성 장애인분들을 많이 만나게 될 것인데 그 장애인, 어, 발, 어, 에이에스디를 가지고 있는 발달 장애인분을 만나게 될 때 관점을 가져보는 게 좋아요. 그분은 언제나 옳다라는 관점이에요. 그분은 나의 행동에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적절하게 동기부여를 하지 않거나 적절한 지원을, 시각적 지원이라든지 추가적인 자극을 제공하지 않는, 반응하지 않으실 분이에요. 그렇고요. 또 행동이 일어났을 때 아, 그것이 왜 일어났을까 분석하는 마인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강화제를 적절하게 사용, 칭찬을 많이 하시고 보상을 많이 주시고, 아까 전에 본 영상에 보면 아우 잘했어요 막 이렇게 했잖아요. 사회적 칭찬, 인정 또는 그분이 좋아하는 강화제를 같이 사용하시면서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질문이 생기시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